네오위즈는 최근 피해 거짓으로 많은 게이머들에게 이름을 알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부터 특정 게임들의 배급, 유통, 투자 등을 꾸준히 해왔는데요. 바로 인디 게임들입니다. 사실 투자 규모나 개발 과정에 있어서는 인디 게임이라고 하기 어렵긴 합니다. 일단 인디풍 게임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왔다고 하죠. 스컬이나 산나비 같은 도트풍 게임들뿐만 아니라 플랫포머, 어드벤처 등 장르 구분 없이 많은 게임들을 유통했죠. 얼마 전 7월에 네오위즈가 또 하나의 게임을 선보였습니다. 프랑스 개발사 코스모가또에서 제작한 아카라는 게임이죠. 전쟁 후 퇴역한 레서 판다라는 독특한 설정의 주인공이 섬에 정착하게 되어 평화 속에 살아가는 과정을 그린 게임이죠. 비주얼적으로도 게임적으로도 그리고 스토리적으로도 여러가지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 작품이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코드를 미리 보내주셔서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자, 그럼 어떤 게임일지, 도대체 무슨 게임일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아카는 2D 배경의 3D 캐릭터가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는 게임입니다. 장르 설명 자체가 오픈 월드 어드벤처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만 근본적으로 이 게임은 힐링이라는 장르가 핵심이죠. 해서 비주얼적 포인트는 힐링과 어드벤처의 포인트가 맞춰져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게이머들이 안정감을 얻을 수 있을까 고민한 흔적을 찾을 수 있죠. 특히 살펴볼 만한 부분은 배경입니다. 캐릭터를 제외한 거의 모든 배경 그래픽이 크레파스나 파스텔로 거칠게 칠한 듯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중간중간 등장하는 컷신이나 일러스트에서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죠. 스토리를 연출하는 과정에서 이런 거친 선을 가진 일러스트를 감상하게 하는 것은 특별한 감정을 가지게 만드는데요. 몰입감과 함께 과거 사건에 대한 회상이나 추억을 되돌아볼 때 느낄 수 있는 아늑한 감정을 전달해준다는 것이죠. 실제로 아카를 플레이하다 특정 퀘스트를 수행하고 이런 대화창으로 넘어가게 되면 확실히 기분이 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일러스트적인 효과 외에도 음악이 한몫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카의 OST는 굉장히 준수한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과하지 않은 볼륨으로 은은하게 깔리는 편이긴 합니다만 지역별로는 OST의 테마를 가지고 있고 지역 내 구역마다 같은 테마 안에서 다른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셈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예를 들어 벚꽃섬이라는 일본풍 섬에 들어가게 되면 이 지역 전체적으로 일본풍 BGM이 깔리게 되는데요. 맵 내에 있는 건물에 들어가게 되면 또 음악이 바뀐다는 이야기입니다. 장황하게 설명했습니다만 한마디로 퀄리티 높은 OST가 다양하게 나온다는 이야기죠. 아카의 비주얼은 기본적으로 동물의 숲과 같은 힐링 게임 하면 떠오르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비주얼이 작동하죠. 퇴역군인을 주인공으로 한 만큼 그의 이야기와 얽힌 주제를 전달하기 위해 참혹하고 다 망가진 환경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벗어난 군인이 겪었던 이야기들을 한 발짝 물러서서 감상하게 만들어주죠. 그렇다고 해서 게임 플레이를 어렵게 만드는 비주얼적 요소가 있는 건 아닙니다. 현재 버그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플레이하는데 큰 지장은 없었고 귀염뽀짝한 친구들이 많아서 좋았죠.
아카의 게임 플레이는 정말 간단합니다. 도구를 만들고 재료를 모아 내가 원하는 거주 지역을 만들어가는 게임이죠. 소나무 섬에서 시작하긴 합니다만 다른 지역에서 얼마든지 가구를 지어 거주할 수 있습니다. 농사를 짓거나 카드게임을 하거나 모험을 다니며 여러 친구들을 만나고 퀘스트를 수행할 수도 있죠. 다만 게임 플레이의 핵심은 농사입니다. 여러가지 작물들을 직접 재배하고 물을 주며 수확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 이유는 여러가지 후반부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게임 내에 구매 행위가 존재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농사가 은근 신경 쓸 부분이 많아서 작물을 모으는 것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요구하는 작물들의 수가 많은 편이어서 초반부터 꾸준히 농사를 지어주는 것이 좋죠. 특히 작물을 활용해 만든 음식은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이기도 한데요. 그렇다면 농사를 어떻게 짓는 걸까요? 기본적으로 키우는 것 자체는 간단합니다. 철을 모아 괭이를 만들고 괭이로 땅을 간 다음 씨앗을 심고 물을 주면 끝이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씨앗을 어떻게 심는가가 중요하죠. 각 작물들은 병충해가 존재하는데요. 이름이 어려운 여러 병충해들이 존재해서 무작정 심고 나면 밭에 벌레 친구들이 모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벌레 친구들이 싫어하는 또 다른 작물을 옆에 심어주면 시너지 효과같이 벌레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양파와 당근이 있죠. 양파와 당근을 따로 심게 되면 이 친구들이 벌레와 함께 자라나기 때문에 성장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하지만 함께 심어두면 서로가 가지고 있는 요소가 벌레 친구들을 쫓아내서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수확할 수 있죠. 특히 당근은 꽤 많이 필요한 편이니 꾸준히 모아주도록 합시다. 자, 아무튼 그래서 농사를 하고 나면 이 게임의 아쉬운 점이 조금 보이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느낀 점은 게임의 보상이 지극히 적어서 목적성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게임의 메인 스토리라인이라는 것이 없고 진짜 퇴역군인 레서 팬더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서 게임을 이어나가는 것이 어렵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재미없어 하고 게임을 끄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단계별로 여러가지 활동을 하며 내가 직접 목적을 정해가는 재미가 있기는 하죠. 예를 들어 괭이를 만들었으니 농사를 짓고 농사와 수집으로 모은 재료를 활용해 도끼나 곡괭이를 만들어 섬을 청소하고 그 재료로 또 섬을 벗어날 수 있는 배를 수리해 나가는 방식으로 말이죠. 배를 수리하게 되면 그 시점부터는 여러 섬들을 탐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 뭐 해야 하는 거야 이 게임? 이라는 생각은 잘 들진 않았습니다. 다만 특정 행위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보상이나 그 보상을 얻기 위한 가이드 자체는 적은 편이 맞습니다. 어디까지나 재미있게 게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가구도 만들고 집을 꾸밀 수 있는 여러 요소들을 주어야 하는데요. 문제는 꽤 힘든 퀘스트를 수행한다고 해서 무작정 좋은 보상을 주는 것은 아니란 겁니다. 섬을 전부 청소하던지 꽤 오랜 시간을 들여 산 정상에 올라간다든지 하는 아카 내에 있는 퀘스트 중에선 조금 시간이 걸리는 일들을 완료해도 미니게임인 카드게임용 카드만 주는 것은 조금 아쉬웠죠. 특정 가구나 건축물의 레시피를 줘서 그 가구나 건축물을 또 지어가는 재미를 주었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어드벤처나 크래프팅 장르의 게임에서 보상은 중요합니다. 특히나 게이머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스토리라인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꾸준히 게이머들을 붙잡을 수 있는 또 다른 요소는 보상이거든요. 어떤 행동을 수행했을 때 수행의 대가가 주어진다면 게이머들은 자연스레 다음 목적을 스스로 정해나가며 보다 능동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아카는 초반부 몰입감이 조금 부족한 작품이었습니다. 중반부에 접어들게 되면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만 중반부까지 이끌어줄 장치가 적어서 플레이하면서 아, 이 부분은 확실히 아쉽다는 생각을 했죠.
아카의 핵심 포인트는 사실 스토리입니다. 이 게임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명확하죠. 반전과 환경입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조금 진부한 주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아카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천천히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지구가 아닌 또 다른 세상을 배경으로 하면서 대전쟁이 끝난 동물들의 이야기를 그림으로써 한 발짝 떨어져서 스토리를 인식하게 만들죠. 그러면서도 아카라는 인물이 가진 이야기들을 꾸준히 풀어내면서 전쟁을 겪은 병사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남게 되는가, 또 무엇이 남게 되는가에 대해 감상하게 만듭니다. 간헐적으로 등장하게 되는 아카의 전우들의 이야기나 귀신들의 스토리를 듣고 있으면 어딘가 마음이 아파오죠. 재미있는 점은 전쟁이 잔혹해, 진짜 끔찍해, 다 죽고 터졌어, 뭐 이런 식으로 직접적인 전쟁의 풍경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개인이 전쟁 속에서 보고 겪었던 이야기를 하며 하나의 인격체로서 전쟁이 남긴 상처들에 대해 이야기하죠. 해서 프느느는 이런 전달 방식이 굉장히 참신했습니다. 흔히 잘 알려진 반전주의 게임인 This War of Mine 같은 게임들처럼 직접적인 묘사를 활용한 게임을 만드는 것이 아닌 전쟁 후 살아남은 사람들이 평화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이야기를 만들어냈으니까요. 아카는 단점이 없는 게임은 아닙니다. 게임 플레이적인 부분에서 약간의 아쉬움도 있고 농사 콘텐츠의 버그도 조금 있는 편이고 사람들을 불러 모을 법한 비주얼이 있는 작품도 아니죠. 하지만 이 게임이 주는 메시지는 확실했습니다. 이런 류의 힐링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귀여운 캐릭터를 보고 흐뭇해하기보다는 남겨진 자들이나 살아 돌아온 사람들에 대한 생각을 하게 만드는 작품은 처음이었죠. 여러가지 즐길거리, 미니게임들도 넘쳐났고 게임 자체가 재미없는 것은 아니어서 이런 장르의 팬들이라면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군필 레서 판다 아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보시는 것은 프느느였습니다.